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중국의 역사에서 그 초한쟁패의 승리자 한고조 유방, 이 유방이 그야말로 그 중국의 역사에서 제왕 중에 제왕이다 라는 생각을 절로 들게 만드는 이야기 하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때는 그 중국의 초한쟁패 시기, 그 진나라 제국이 멸망하고 나서 그 서초패왕 항우가 이제 그 천하의 질서를 정리하죠. 그러면서 이제 전국에 그 제후들을 분봉합니다. 그렇게 질서를 만드는데 저 파촉에 분봉받았던 유방이, 한왕 유방이 밥상을 그냥 엎어버리는 거죠. 그러면서 반기를 들고 나와가지고서 항우 이 자식아 한판 붙자, 응? 네가 만든 그 질서를 따를 수가 없다 해가지고서 관중으로 치고 나오는 겁니다. 그러면서 초한쟁패, 그야말로 건곤일척의 대결이 시작되는 것이죠. 그렇게 이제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서로 좀 이렇게 장기간 대치하게 되는 그런 교착 상태에 놓이게 되는데, 이제 그때가 이른바 광무대치라고 하는 그 광무산이라고 하는 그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서 이제 초나라 군대하고 한나라 군대가 딱 그냥 수개월 동안 아주 지루하게 대치를 하는 그러한 교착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. 당시에가 이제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그 유방은 그 제후들을 꼬드겨 가지고서, 야, 우리가 저 항우 저놈을 그냥 족쳐버린 다음에 저 자식의 저 땅을 그냥 찢어가지고서 나눠 먹자, 이렇게 꼬드겨 가지고서 항우를 포위하고 압박을 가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죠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그 전투, 이렇게 대회전이 있을 때마다 이 항우에게 대패를 하면서 그야말로 그 일이 잘 안 풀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반면에 이 항우의 경우에는 이 유방 쥐새끼 같은 놈이 그냥 개수작을 부려서 자기를 포위하고 공격을 할 때마다 그냥 박살을 내면서 거의 유방을 초죽음 직전까지 몰고 가면서 그렇게 괴력을 발휘했지만은 참 희한하게도 시간이 흐를수록 이 제후들이 점점 등을 돌리면서 자기에게 형세가 불리해져 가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었죠. 그 상황에서 이제 광무산 그 골짜기에서 양군이 수개월 동안 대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유방의 입장에서는 군영에 딱 틀어박혀 앉아가지고서 버티면은 이 항우는 점점 이제 포위를 돼가지고 가니까 자기에게 좀 유리해지겠죠. 그래서 안 나가고 버티는 겁니다. 나가서 싸워봤자 항우를 이길 자신도 없고, 반면에 이 항우의 경우에는 시간이 흐를수록 자기는 점점 불리해져 가는데 마음이 초조한 것이죠. 그러니까는 이 유방의 진영 앞에 가가지고서 유방 야이 겁쟁이 자식아, 나와 이 자식아, 한판 붙어 이 자식아 하면서 계속 도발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 유방은 망루에 올라가 가지고서 그냥 온갖 쌍욕을 퍼부으면서 그 항우에 약을 올리는 것이죠. 그렇게 서로 기싸움을 하면서 양군의 그 사기를 가지고서 그 기싸움을 수개월 동안 계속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서로 온갖 쌍욕을 하고 인신공격을 하고 약점을 그냥 후벼 파고, 심지어는 이 항우는 그 인질로 잡고 있었던 유방의 아버지를 끓는 솥 옆에다가 딱 세워놓고서 유방 이 자식아, 너 안 나오면은 네 애비를 이 솥에서 삶아가지고서 곰국을 끓여 먹겠다, 그렇게 협박을 하는데 이 유방이 눈 하나 깜짝하지도 않고 그래, 내 애비를 삶으려면 삶아라, 삶아가지고서 나도 한 그릇 나눠줘라 하니까는 이 항우가 혀를 내둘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유명한 이야기죠. 그렇게 해가지고서 수개월 동안 대치를 하는데 이 유방이 그냥 갈수록 그냥 아주 신랄하게 욕을 퍼부으니까는 이 항우 입장에서는 도저히 약이 올라가지고서 못 참겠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이거 안 되겠다, 이 자식아 안 되겠다 하면서 원래 자기 스타일은 아닌데 원래 자기는 정정당당하게 이 항우가 만인적 아닙니까? 역발산 기계세에 그냥 오추마 타고서 이 철극 가지고서 팍팍 하면은 못 잡을 사람이 없는 그러한 장사 중에 장사 호걸인데 비겁한 짓이라도 해야겠다. 이제는 저 유방 쟤를 잡아 죽이려면은 안 되겠다 이 자식 하면서 이제 생각을 한 거죠. 유방이 망루에 올라가서 쌍욕을 퍼부을 때 내가 이렇게 큰 아주 탄성이 기가 막힌 그 거대한 쇠뇌를, 그 강노를 가지고서 딱 숨겨가지고서 있다가 유방이 그냥 쌍욕 퍼부으면 바로 쏴가지고서 죽여버려야겠다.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며칠 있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유방은 또 그냥 망루에 올라가지고서 신나게 그냥 이 항우한테 쌍욕을 퍼부으면서 조롱을 하면서 약을 올리는 거죠. 이 항우가 딱 연기를 하는 척 하면서 약이 오르는 척 연기를 하다가 냅다 그냥 이 강노를 꺼내가지고서 팡 쏘니까는 이 화살이 그냥 몇백 미터를 날아가가지고서 유방의 가슴팍에 팍 꽂히는 겁니다. 이 유방이 그냥 뭣도 모르고 팍 그냥 화살에 맞고서 거의 뭐 자빠질 뻔한 거죠. 유방이 말 그대로 이 유방의 화살을 맞은 거죠. 이 젖가슴에. 유방에 딱 화살을 맞고서 유방이 쓰러질 뻔 하는데 탁 잡고서 0.1초 만에 뭔가를 딱 계산을 하는 겁니다. 아, 내가 이 자리에서 욕하면서 까불다가 항우한테 화살을 맞고서 쓰러지면은 저 뒤에 보고 있는 나를 따르는 저 군대들이 야, 우리 대왕이 까불거리다가 항우한테 당했구나 하면서 이제 큰일 났다 하면서 전부 다 사기가 그냥 땅바닥에 떨어질 것이고, 저 항우 진영에서는 야, 역시 우리 패왕이 저 유방놈을 쏴서 죽여버렸다. 이제 그냥 쳐들어가 가지고서 저 한나라 놈들 다 본때를 보여주자. 응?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자 하면서 사기가 충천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는 이 유방이 내가 고꼴은 못 본다 하면서 아주 태어난 척 안간힘을 쓰면서 이제 연기를 하는 거죠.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 이 가슴에 화살을 맞았으면은, 더군다나 수백 미터를 날아온 그 강노의 화살을 맞았으면은 거의 뭐 졸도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일인데 아주 태연하게 이 화살을 팍 꺾어가지고서 태어난 척 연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걸 흔들면서 항우한테, 항우 이 자식아, 야 이 못난 거사, 네가 쏜 화살은 내 발가락에 맞았다 이 자식아 하면서 약을 올리고 퇴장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저 멀리서 항우가 보다가 아, 분명히 나는 가슴에 쐈는데 발가락에 맞았단 말인가 하면서 자괴감에 빠지고, 초나라 진영에서는 야, 우리 패왕께서 평소답지 않은 저런 비겁한 짓도 했는데 유방을 못 잡았구나 하면서 다들 낙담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는 거죠. 이 유방은 군영에 돌아가고 나서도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거의 뭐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이 군심이 동요하지 않게 아주 태연하게 평시대로 이렇게 일처리를 잘 하고, 이제 그러면서 군의 사기를 아주 높은 상태로 계속해서 유지하고 그 기싸움에서 우위를 계속해서 점하는 겁니다. 그렇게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저 북쪽에서 제나라 땅에서 한신이 제나라를 평정하고 그 제나라에 오는 그 초나라의 그 용조의 군대를 격파하고, 그러면서 이제 위에서 항우를 압박하고, 저 항우의 뒤에서는 그 팽월이 게릴라 작전을 하면서 보급로를 끊고 이렇게 괴롭히면서 이 항우는 그야말로 수세에 몰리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이제 항우가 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러다가 진짜 끝장나겠다 싶어가지고서 그 유방하고 이제 그 홍구라고 하는 곳에서 평화협정을 맺습니다. 근데 그 평화협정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유방한테 뒤통수를 맞고 당하고, 마침내 해하의 결전에서 대패하면서 저 오강까지 도망가서 끝내 강동으로 배 타고 건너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냥 이제 끝났다 하면서 자결을 하고 말죠. 그렇게 초한쟁패 승리자는 이 유방이 되는 것입니다. 그 강노에 그냥 항우가 쏜 그 강노에 가슴에 화살을 팍 꽂히고도 기싸움에서 져서는 안 된다. 이 기싸움에서 지면은 모든 것이 그냥 다 끝장난다. 그것을 그냥 0.1초 만에 딱 판단해 가지고서 태어난 척. 네가 쏜 화살은 내 발가락에 맞았다 이 자식아. 한 그 유방의 담대함. 만약에 다 그냥 대장이 까불면서 욕하다가 가슴에 팍 화살을 맞고서 쓰러져서 두러 누웠다. 응? 냅다 그냥 들어 누워가지고서 마치 죽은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인다. 그러한 대장을 누가 믿고 따르겠습니까? 그 어떤 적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겠습니까? 냅다 그냥 달려들어 가지고서 모가지를 싹 베어버리죠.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잡아먹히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. 자연의 법칙이죠. 이 자연에서도 맹수를 만났다. 근데 겁에 질려 가지고서 그냥 막 도망가다가 자빠졌어요. 그러면은 이 맹수가 신나게 그냥 쫓아와가지고서 그냥 냅다 목덜미를 잡아 뜯고 그냥 멱을 따버리죠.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 잡아먹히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, 자연의 법칙입니다. 유방은 이러한 것들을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고 간파하면서 내가 이 화살을 맞았지만은 절대로 약한 모습 보여서는 안 된다. 이 기싸움에서 밀리면 안 된다. 안간힘을 쓰고서 발가락에 맞았다고 그렇게 항우를 조롱한 것입니다. 그야말로 이 경쟁이 끊임없이 있는 그 우리의 인생에서 이 경쟁 속에서 기싸움에서 지지 않고 그럼으로써 이 기싸움에서 우위를 잃지 말아야 한다. 이제 그러한 것을 알려주는, 보여주는 한고조 유방의 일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무기탄 평론의 이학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